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도 구월 이십일 수요일 교과 나눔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도 제삼 기 에베소서 연구 제십삼 과 화평을 누리라의 네 번째 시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드리고 오늘 수요일 교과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희들을 하나님의 군대로 살아갈 수 있는 특권 허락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이 놀라운 특권을 누리며 이 땅에 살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우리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에게 보호가 되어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누리며 살아가는 하루 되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주께서 약속하신 주의 영을 부어주옵기를 간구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는 사탄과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군대인 교회가 어떻게 해야 할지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월 소지에서는 교회 안의 교우들이 어떻게 연합하는 것이 중요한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월요일 소지에서는 전쟁에 나가기 위해서 필요한 전신갑주 중에서 허리의 띠와 그리고 의의 흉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화요일 소지에서는 평화의 복음을 전하는 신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수요일 교과에서는 영적 전쟁에 나가는 교회로서 준비해야 될 네 번째인 방패와 그리고 다섯 번째 투구, 그리고 여섯 번째인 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교과의 본문인 에베소 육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 있는 말씀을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화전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금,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먼저 바울이 말한 믿음의 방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시 로마의 병사들의 방패는 두 종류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실전에 쓰이는 방패였고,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축제 때에 군사들이 행렬할 때 쓰이는 전시용 방패가 있었습니다. 전시용 방패는 헬라어로 아스피스라는 단어를 썼는데 이것은 대단히 아름답고 작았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말하는 믿음의 방패는 헬라어로 이 아스피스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고 세레오스라는 단어를 사용하였습니다. 이 세레오스는 실전에서 사용하는 방패로서 전쟁용 방패를 의미합니다. 이 방패는 문처럼 네모나게 생겼고 이 방패는 사람의 온몸을 막을 수 있을 만큼 크고 튼튼한 방패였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이 믿음의 방패도 온몸을 막는 방패와 같이 우리의 삶 전체를 보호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세리토스 방패는 여러 겹의 짐승 가죽으로 만들어졌다라고 합니다. 보통 여섯 겹의 짐승 가죽으로 만든 이후에 열 처리를 한 것이었는데 강한 철판과 같은 역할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가죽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철보다는 가볍고 그리고 철판보다는 훨씬 더 질긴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따라서 어떤 칼날의 공격에도 찢어지지 않았습니다. 이 방패만 있으면 외부의 어떤 공격도 다 막아낼 수가 있었습니다. 칼의 공격과 불의 공격, 그리고 곤봉과 여러 가지 다양한 그 무기들의 공격에도 등이 막아낼 수 있는 것이 이 방패의 특징이었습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에서 보면은 당신의 백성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상징으로 방패에 비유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에 보면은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아브라함아 두려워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는 너의 방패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시편 기자는 시편 삼 편 삼 절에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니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바울은 구약에 사용되었던 하나님에 대한 그 비유, 방패라는 비유의 개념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우리를 보호하시는 방패에 비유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전쟁에 나갈 때에 우리를 보호하시는 방패 되시는 하나님을 모시고 나간다면 우리에게는 안전할 뿐만 아니라 방패 되시는 하나님을 비유하는 것은 참으로 합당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 여기에서 잠깐 생각해 볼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방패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방패를 잘 관리하는 것입니다. 현대의 군인들이 자기의 총을 잘 관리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고대의 로마 병사들은 자신이 가진 방패를 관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였습니다. 특별히 전쟁에 사용되었던 이 세리토스 방패는 가죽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방패를 제대로 관리하지 아니하면 곧바로 문제가 생겼습니다. 따라서 로마의 병사들은 언제나 잠들기 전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방패를 관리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먼저 방패에 올리브 오일을 바르고 헝겊으로 그 방패를 문질렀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먼지가 묻어있던 이 방패가 다 닦여질 뿐만 아니라 오일이 방패 전체에 골고루 스며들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방패는 먼지가 제거되어서 깨끗해질 뿐만 아니라 또 이 오일이 스며들어서 탄력성을 가지게 된다라고 합니다. 만일 이처럼 매일매일 이 방패를 이렇게 관리하지 않는다면 이 방패는 곧바로 말라 비틀어지게 되는데, 그럴 경우에는 외부의 적에 인한 칼이나 어떤 다른 몽둥이나 방망이의 공격으로부터 충격을 받게 되면은 이 방망이는 방패 역할을 하지 못하고 가루로 부서지고 만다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바울이 비유한 이 믿음의 방패도 군인들이 가졌던 방패처럼 매일매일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올리브 기름을 바르는 것처럼 우리도 성령의 기름으로 우리의 자신을 갈고 닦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성령의 기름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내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어, 새롭게 변화되고 새롭게 다듬어지는 것이 우리의 삶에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이 믿음의 방패를 단단하게 유지하고 단단하게 할 수 있는 최고의 비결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는 구원의 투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투구는 재질이 강한 동이나 철로 만들어져서 웬만한 칼이나 도끼에도 상하지 않고 손상을 입지 않도록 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투구의 구조를 살펴보면 머리를 보호하는 방구에다가 목을 보호하는 뒷판과 그리고 귀를 보호하는 보호대, 그리고 이마를 보호하는 보호대, 그리고 뺨을 보호하는, 보호하는 이 보호대가 이 경첩판이 합해져서 만들어진 것이 바로 투구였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충격에도 머리가 상하지 않도록 제작되어진 것이 바로 투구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구원의 투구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왜 영적 전쟁에서 바울은 이 구원의 투구를 쓰라고 하였을까요? 구원은 당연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이루어 놓으셨고, 우리는 그 사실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선물로 주어진 것이 바로 이 구원이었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고 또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데려오셨던 사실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바로 구원인데요. 바울은 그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 구원의 투구를 쓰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에베소 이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이라는 사실은 너무나 정확하게 바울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있는 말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우리의 공로가 아닌 예수님의 공로로 값없이 은혜로 받은 선물이 바로 구원이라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 구원을 보호하는 기능을 가진 투구를 머리에 쓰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머리에 쓴다는 것이 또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리스도가 약속하신 십자가를 통한 그 구원의 능력을 신뢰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재림하심으로 우리를 하늘에 데려가신다는 그 사실을 믿는 그 믿음, 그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전쟁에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쟁에 나갈 때에 구원의 투구를 머리에 쓰고 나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속한 세상이 아무리 영적으로 암울하고 어둡다 할지라도, 그리고 아무리 영적 전쟁이 치열하다라고 할지라도, 그리고 우리가 사는 세상이 어둡다 할지라도 그리스도가 약속하신 구원을 바라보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히 그 전쟁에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의 투구를 쓰고 있는 한 사탄은 결코 우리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절대로 사탄 앞에서 벌벌 떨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구원에 대한 확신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전신갑주의 마지막이자 여섯 번째로 준비해야 될 무기는 성령의 금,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전신갑주 중에서 평화와 복음을 전하는 신을 제외하고는 모두가 다 사탄의 공격 앞에서 자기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방어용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살펴보게 될 이 성령의 금은 공격용입니다. 여기에서 금은 헬라어로 이 마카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였는데 이 칼은 아주 독특한 칼을 때 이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칼은 상대를 반드시 죽이려 할 때 사용되는 칼로서 공격용 칼이었는데 이것은 정말로 아주 날쌘 칼이었고 그리고 그 어떤 공격에도 가장 예리한 칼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헬라어로 이 마카이라는 것은 전신갑주의 성령의 금에 이 단어를 사용한 것은 아주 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히브리서 저자도 이 단어를 사용하였는데요. 그러면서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그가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의 검은 살아있고 힘이 있어서 어떤 양날의 칼보다도 더 날카롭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사람의 속을 꿰뚫어 혼과 영을 갈라내고 관절과 골수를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에 품은 생각과 의도를 밝혀냅니다. 우리는 이 검을, 이 말씀의 검을 날마다 갈고 닦는 것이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내 속에 들어와서 내 심령을 쪼개고 내가 그 말씀을 적용하고 그 말씀을 내 삶 속에 드러날 때 사탄이 우리를 공격하면 우리가 그 어떤 공격에도 이 말씀의 검으로 우리가 방어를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도리어 사탄을 공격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 공부를 하는 것도 이러한 어떤 성경 속에 나타난 어떤 지식을 알기 위해서 성경 공부를 하는 것이 아니고 말씀 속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품성을 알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을 바로 알기 위해서 우리는 말씀의 검인 성경을 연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사탄이 우리를 공격할 때 우리는 말씀을 통해 배운 하나님의 그 품성과 하나님의 성품을 통하여서 우리는 그 어떤 공격도 이겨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는 도리어 하나님을 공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였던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안다라고 생각했지만 그는 예수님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한 제자였습니다. 자신이 비록 예수님을 은삼십 냥에 팔았지만은 그러나 내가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면은 하나님께서 그 죄를 용서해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그 품성을 가진 분이라는 사실을 가룟 유다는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사탄이 유다의 마음속에 넣어준 그 죄책감에 눌려서 자살을 선택하고 마는 우리는 가룟 유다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와 달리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저주까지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베드로는 예수님에 대해서 알았기 때문에 사탄이 비록 베드로의 마음속에 죄책감을 넣어주었지만 그러나 모든 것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 나아가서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며 용서해 주신다는 그 하나님의 품성과 하나님의 그 성품을 알았기 때문에 그는 정말 비록 그의 마음속에 죄책감에 눌려 있기는 했지만 어떻게 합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의 소식을 듣고 제일 먼저 예수님께 달려갈 수 있는 그 베드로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마음속에 내가 비록 죄를 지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며 용서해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베드로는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에게도 영적 전쟁에서 하나님의 품성을 오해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을 떠나도록 우리를 유혹합니다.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하여서 사탄은 우리는 그렇게 할 것입니다. 그때에 성령의 금, 말씀의 검을 가진다면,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품성을 올바로 안다면 사탄이 우리를 어떤 방법으로 유혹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베드로처럼 떠나지 아니하고 든든하게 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성령의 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사탄을 책망할 수도 있고 누구처럼요? 예수님처럼 사탄을 공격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 금은 사탄과 싸울 수 있는 무기이며 사탄을 무너뜨릴 수 있는 무기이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이 무기를 가져야만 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바울이 사탄과의 영적 전쟁에서 교회가 그리고 내 개인이 승리할 수 있는 전신갑주, 이 파노플리아라는 완전 무장한 군대의 무기들에 대해서 차례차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허리에는 진리의 띠를 띠고 그리고 하나님의 의의 흉패를 붙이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또 하나님의 말씀인 성령의 금을 가지면 우리가 어떤 험난한 세상에 우리 앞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그 사탄이 우리에게 어떤 장애물과 유혹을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능히 사탄과의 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 무기를 가진다면 우리는 이 전쟁은 절대로 패할 수 없는 전쟁입니다. 왜냐하면 이 전쟁은 우리 개인이나 우리 개교회가 사탄과 싸우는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과 사탄과의 전쟁이기 때문입니다. 창조주와 피조물의 전쟁이기 때문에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이길 수밖에 없는 전쟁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전쟁에서 이길까 질까를 염려하기보다는 내가 얼마나 전쟁에 나갈 준비를 잘했는지 살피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몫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결코 만만하지 않은 일들이 우리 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가 담당해야 할 영적 전쟁이 결코 만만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 전신갑주를 입어서 당당히 나아간다면 사탄의 그 어떤 공격에도 우리는 능히 이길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 우리의 속한 교회가 그리고 나 자신이 사탄과의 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기도하고 오늘 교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최고의 무기와 보장을 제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놀라운 약속과 무장을 주셨음에도 제대로 사용하지 않고 실패를 경험하는 부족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부르실 때에 이미 약속하신 은혜와 승리를 오늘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우리를 보호하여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공격용 무기인 하나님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모든 것을 갈고 닦아서 우리가 사탄의 어떤 공격에도 잘 대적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으로 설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연약함과 우리의 연약한 체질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또 우리에게 말씀을 주사 우리가 능히 사탄과의 대적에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돌봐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당당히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우리를 붙들어 주옵기를 간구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